네, 준비되신 말씀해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어, 막상 또 막 찍으려고 하니까 다시 또 막 긴장된다. 아, <clears throat> 잠깐만, 마음의 준비를 한 오 분만 마음의 준비를 하겠습니다.
라스베가스의 스타가 바로 나 아니겠어?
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, 법무법인 에스 김매니저입니다. 어, 지난 시간에 통편집을 당하는 바람에
어, 지 표정 좋아요. 응, 잘하는데?
알았어요.
자, 다시 갈게요.
네.
네, 오늘 그 스케줄 관리에 대해서.
스케줄 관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오랜 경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변호사님 분들이나 스케줄표는 항상 가지고 다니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면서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. 간단하게 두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리자면, 변론기일에 소장을 제출을 하고 그 변론기일을 기점으로 해서 변호사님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 소송을 진행을 해야 될지 전략과 전술을 생각하게 되고, 의뢰인들 입장에는 증거 수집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변호사님들한테 드려야 되는 그 서류들 같은 경우를 변론기일을 시점으로 해서 드릴 수가 있게 되는 거고, 직원 같은 경우에서는 만약에 그 변론기일을 놓치게 돼버리면 의뢰인은 나왔는데 변호사님이 안 나오는 공 자, 다음. 상당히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문제입니다. 실제로 변론 기일 자체를 놓친 적은 없는데, 변론 기일을 조금 제가 늦게 캘린더에 올리는 바람에 변호사님들이 뒤늦게 알게 돼버려가지고 X 욕 먹고 뭐 왜 그래, 왜 그랬냐, 어? 너 때문에 지금 속행 한 번 더 해야 되지 않냐, 이런 거 단타로 끝내야 되는 건데
저 어떡할 거냐고. 나 출장비 누가 줄 거냐 막 이런 식으로.
정말로
<laughs> 이거.
네, yes는 아니었습니다.
S는 아니었죠?
두 번째로는 불변 기일을 관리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소송은 크게 세 번을 다툴 수가 있는데, 첫 번째 일 심에서 졌을 때 불복을 해서 이 심에서 한 번 더 다투고, 이 심에서 다투고 싶으면 삼 심까지 최종 다툴 수 있는데 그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. 예를 들면 형사 같은 경우는 판결문 받은 날로부터 칠 일, 민사 같은 경우는 판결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십사 일입니다. 이 기간 동안에 이 일을 해야지 이 심 재판부 또는 삼 심 재판부가 열리게 되는데, 기간을 놓치게 되면 의뢰인은 원했는데 우리 직원이 실수를 통해서 그 기간을 놓쳐버리게 되면
그걸 방지하기 위한 스케줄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죠?
<clears throat> 꿀팁도 하나 또 나오는데, 변론기일 변호사님이 나가고 나서 바로 그 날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을 들어가면 그 다음 변론기일이 잡힙니다. 변론기일이나 또 다른 선고기일이 잡힙니다. 변론기일 통지서가 오기 전에 저희는 다음 변론기일을 체크하게 되면 다음에 변론기일 통지서가 저희 사무실에 도착했을 때 오히려 크로스 체크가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지급명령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심도 있게 꼼꼼하게 챙긴다고 해도 놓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럴 때 한 가지 노하우는 전자소송 아이디를 통해서 우리가 뭐 법인 아이디로, 법무법인 전자소송 아이디로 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 법무법인 전자소송 아이디로 들어가게 되면 지급명령에 한해서는 보정기한 리스트가 뜨기 때문에 그거하고 그리고 저희가 쓰는 리스트하고 함께 비교해서 크로스 관리하면은 조금 더 좋게 관리가 될 수 있는, 이거는 뭐 왕도가 없고 그 보정도 단계가 있거든요. 보정할 수 있는 그 단계와 불병기를 할 수 있는 단계를 하나씩 하나씩 몸소 체험하면서 노하우를 사수님들이나 회사의 시스템에 맞춰서 익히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다음 저희가 사건을 맡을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고, 두 번째로 변호사님들은 하실 수 없지만 직원들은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. 그런 일들이 찾아가고 자꾸 고민해 봐야 되는 그런 문제를 함께 고민했으면 좋겠고, 제가 이야기하는 것 이외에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공유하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 잘 나와야 되는데. 구독해주세요. 구독해주세요.